컴패션은 어, 이름 그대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기관이고요. 어, 그저 그 어린 아이의 생활의 변화보다는 정말 그 아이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뿌리 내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희망과 꿈을 갖는 그런 사역이기 때문에 모든 교회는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그 함께함에 있어서 체험전을 하시면 이 아이들이 어떤 상황에서 놓여 있는지를 간접적으로라도 체험할 수 있고, 그 세팅과 그 여러 가지 그 모습을 볼 때에 제가 볼 때는 전혀 가보지 못한 많은 성도들에게는 어 그래도 어떠한 상황이겠다, 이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는 상황은 아, 이러하구나 하는 것을 간접적인 체험을 할 수 있다 하는 데서 굉장히 예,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크면 크지만 사실 사만 오천 원이라는 액수는 뭐 또 작으면 작은 액수거든요. 근데 그 사만 오천 원의 액수를 가지고 나의 인생에 지금 현재 가장 값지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, 음, 저는 컴패션이라고 생각합니다.